참치 먹으러 가자.
참치 먹으러 가자.
<laughs> 달리기 위해서 참치를 먹는 건지, 참치를 먹기 위해서 달리는 건지.
둘 다 아니에요, 둘 다?
나는 달리기 위해 참치 먹는 것 같아. 구실, 구실이지, 구실. 참치 맛집을 찾아서.
어필이야. 저 오늘 저희 크루원 중에 누가 참치를 시켰다고 먹으러 오라 그래가지고 그거 먹으러 가는데 얼추 거리가 한 육 킬로미터 됩니다. 저 형님이랑 만나서 뛰어가는 거야. 이게 맞는지 진짜 모르겠는데
참치를 먹겠다는 일념하에, 특히 저소득층이 준비한 참치를 맛나게 <laughs> 먹기 위해서
이거 한 번도 얼리지 않은 생참치라 그러니까 기대가 됩니다. 어,
좀 빨리 뛰었나 보다.
뭔가
참치를 빨 먹고 싶은 마음에 그냥 그 서둘렀나 봐.
어, 생각보다 힘든데
속도가
지금 딱 좋아. 육삼공.
어땠어? 내가 참치 먹으러 가 달려가자고 했을 때.
어, 맞나 싶었죠.
<laughs> 헐. 또 좋다. 길이 좋네 나름.
아, 여기 그러네요.
아, 아, 짧지만 길 좋다.
깔끔하네.
어, 확실히 좋은 길과 나쁜 길은 달려보면 알게 돼.
맞아, 맞아.
이런 게 그지? 날씨도 좋고.
진짜 뛰기에는 되게 적당한 온도 같아.
어, 어, 너무 좋아 날씨. 이따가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. 참치 맛이 어떤지, 이게 생참치라 더 맛있는 건지, 이렇게 힘들게 뛰어가지고 더 맛있는 건지.
<laughs> 배고파서 마시는 건지.
아, 그럴 수도 있어. 아, 헐.
아, 산업도로?
네, 여기 산업도로.
좋네. 어렸을 때 말도 안 되는 목적을 향해서 졸라 뛰어다닐 때가 있었잖아. 동, 친구들끼리.
그쵸, 그쵸.
그런 느낌 나지 않아? 그때는 뭐 이동수단이 없었으니까.
왜 그렇게 뛰고 달렸는지 몰라.
에, 그래도 좋았어. 아이고. 일리 가도 되냐?
그쵸, 그쵸. 모르겠어. 위로 갈까요?
위가 더 안전해.
네.
아, 있을 것 같은데.
가볼까, 그러면? 아, 좀 돌아가면 되지, 안 되면.
우리 알바하자. 이거는.
네.
아, 뛰기가 이게 좋잖아. 또 러너는.
근데 길은 다 만나니까.
어. 아, 언제 뛰어보겠냐.
아, 진짜 근데 여기 이쪽에 뛰어보는 건 처음이네.
그러니까 이 길은 참 차 타고 많이 지나다녔는데 이런 게 재미 같아.
그쵸. 어, 이거 만나네.
잘 달렸다, 야.
어, 이게 맞, 맞는 선택이었네.
야, 그러면 어떤 길을 선택하면 되냐? 달리기 좋은 길로 가라.
그쵸, 그쵸.
어. 아, 둘, 셋, 넷.
어머.
너 일부러 분량 뽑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?
아, 설마.
분량 뽑기에는 네 체력이.
안 돼.
용진에 또 온다면 이 길 뛰고 싶은데?
네.
<laughs> 마음에 드는데?
조, 조금 길을 연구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.
그러니까 다음에도 미리 연구하고 물어보고.
응. 네.
아, 야, 좋다. 알게 됐어 이제.
희망이 보여.
어, 용재가 이제 비싼 거 사놓고 부르기만 하면 돼. 가봤어 이 길로. 네, 여기서
어, 아닌 것 같아. 더 가서 저 신호등에서 왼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.
좋아. 그래, 일리도 길이 있긴 한데 참치를 먹으려면 달려야 된다. 이, 이거를 정신의학적으로는 어, 할머니 법칙이라고 해. 할머니 Premack's principle. 어, 시, 네가 어, 시금치를 먹으면 사탕 줄게. 뭔가 할머니가 원하는 걸 해주면 사탕을 주는 거야. 그래서 할머니 법칙이라고 해.
아, 그런 게 있어.
그러니까 우리가 달리기를 하면 용재가 참치를 주는 거지. 물론 그런 건 아니었지만.
용지 법칙인가? 다 왔다.
우리는 그러니까 남보다 두 배 먹어야 돼, 우리는.
음. 오, 안녕.
야, 너도 이제 앞으로 나올 때는 막 저기 달려와, 이 자식아.
아, 아유, 씨, 배고파.
<laughs> 유튜브에 나올 수 있어요. 삼십삼만 천 원.
아.
전기세만.
그지?
비닐장갑 있지, 영재?
비닐장갑 없을 건데?
어, 없어?
예.
비닐장갑?
그냥 형 손 씻고 하세요?
내 손으로? 손 닦긴 했는데 없어?
괜찮아요. 네.
있습니다, 먼저. 이라사이마세. 그냥 먹을 거잖아요. 초밥용이 아니니까.
어, 엄청 두툼하구나. 저 기름기 봐라.
오, 기름.
뺀 거예요.
아니, 아니.
뺀 거예요.
벌써 드시는 거야? 하나만 다 먹어도 돼?
괜찮아요.
야, 저는
갈리기름으로 줬어.
야, 삼백삼십.